안녕하십니까. 지프를 알려주는 남자 지알남 민승기 과장입니다. 오늘은 지프 랭글러의 on-road형 모델 사하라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모델이 지프 Wrangler 사하라 모델이고요. 도심형 컨셉에 맞게 바디 컬러로 일체형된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루비콘과 다르게 사하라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랭글러 루비콘과 다르게 사하라는 밝은 톤의 세븐 슬롯 그릴이 포인트가 주어져 있고요. 범퍼 쪽에도 밝은 톤의 실버 컬러로 안개등 몰딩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범퍼 쪽에 고리도 레드 색상이 아니라 블랙으로 포인트가 주어져 있어서 사하라만의 특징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은 이 본넷 부분인데요. 본넷 같은 경우는 루비콘은 에어덕트가 뚫려 있는 모습이 있지만 사하라는 매끈한 바디 라인을 가지고 있고, 측면을 보시면 본넷 옆에 쪽에는 루비콘 데칼이 없고 아무 데칼이 없는 것이 사하라입니다. 바디 컬러와 동일한 펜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본넷, 바디, 펜더 모두 바디 컬러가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갖고 있고 도심형 주행에 맞춰서 나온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하라 같은 경우는 측면 펜더에 사하라 엠블럼이 금속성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도드라진 모습을 갖고 있고, 사하라 모델이 on-road용 모델이라고 하지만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갖고 있는 trail rated 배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설명드렸던 랭글러 루비콘 같은 경우는 블랙에 hardtop이 장착되어 있지만 사하라는 역시 바디 컬러가 적용되어 있어서 일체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탈거가 가능합니다. 또 사하라에서도 power top 모델 적용되기 때문에 hardtop, power top 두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사하라는 이 높은 지상고에서 편한 승차감을 위해 기본적으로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파손되더라도 쉽게 교환이 가능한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승용차가 옆에서 주차를 하고 문을 열다가 문콕당한 사고가 많은데요. 보시면 사이드 스텝이 기본적으로 튀어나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문콕 방어 효과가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액세서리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도어 손잡이도 일반적인 모델과 다르게 도어 손잡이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에 roof rack 겸 바스켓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서비스센터에서 장착이 가능합니다. 캠핑이나 짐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적재를 하고 여행을 떠나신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랭글러 사하라의 휠 타이어를 보겠습니다. 랭글러 사하라는 랭글러 루비콘보다 조금 더 큰 십팔 인치 휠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타이어는 도심형 주행에 맞는 on-road형 타이어, 고속주행 터레인이 맞는 타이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주행 시 안정감이 조금 더 있고 주행 밸런스랑 소음이 조금 더 적습니다. 뒷부분을 보시게 되면 랭글러 루비콘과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차이가 있다면 이 밑에 부분에 보시면 견인고리가 랭글러 루비콘은 빨간 색깔, 랭글러 사하라는 이렇게 블랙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실내를 보겠습니다. 랭글러 사하라는 이렇게 가죽 패턴 모양의 대시보드 커버를 갖고 있고, 보시면 금색깔의 스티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금색깔 스티치는 이 시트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랭글러 사하라 같은 경우는 루비콘과 다르게 가죽이 약간 거친 표면 느낌을 갖고 있는 맥킨리 가죽이 적용되어 있어서 승차감에서 약간 질감 느낌이 좀 차이가 있고요. 일 열 시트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에 롤 케이지 부분 쪽에도 커튼 에어백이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는 버튼이랑 방향지시등, 터치스크린, 계기판 모든 부분이 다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지만 이쪽 밑에 center fascia 밑에 쪽 부분에 루비콘 같은 경우는 오프로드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고, 사하라 같은 경우는 도심형 주행 컨셉에 맞게 오프로드 기능보다는 수납 공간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구동 변환 장치도 동일하게 후륜, 사륜 오토, 사륜 파트타임, 그 다음에 사륜 로우 기능까지 모두 갖출 건 갖추고 있습니다. 랭글러 사하라와 루비콘을 두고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요. 랭글러 루비콘은 오프로드에 가장 특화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랭글러 루비콘 같은 경우는 사 대 일의 기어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속에서 엔진의 힘을 네 배를 키워서 발휘하는 큰 힘을 갖고 있는 모델이고요. 반면에 랭글러 사하라는 조금 더 낮은 기어비인 이 점 칠이 대 일의 기어비를 갖고 있어서 루비콘보다 조금 힘이 낮지만 좀 스피드감과 부드러운 가속감, 그리고 조금 더 높은 연비를 갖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랭글러 사하라는 랭글러 루비콘처럼 기본적으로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갖고 있으면서 랭글러만의 디자인을 갖고 또 도심형의 주행 성능을 좀 원하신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이상으로 지프를 알려주는 남자 지알남 민승기 과장이었습니다. 지프 랭글러 사하라에 대해서 상담이나 시승이 필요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청담 전시장으로 방문 예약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Now, let's change the clothes we have a try. You know how you make me feel alive. Come close to me, I'm obsessed with your different kind of style. Don't you ever leave, stay by my side. Hold my hand, cause I don't have much time. I wanna hug you.